두 문제를 내겠습니다. 첫 번째, 인류 최초의 동물원이 있어요. 인류 최초의 동물.
할렐루야.
<laughs> 네, 소녀.
노아의 방주.
오, <laughs> 네.
딩동딩동. 네. <laughs> 선물을
아니, 선물 없고 자 이런 식으로 한다 그 얘기지.
네, 상품을 받아가시면서 인사를 하시고 가셔야 되는데 그냥 들어가시면 안 되시고요. 춤이라도 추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주 센스가 대단하셨습니다.
네, 장기자랑은 필수입니다.
네, 축하드려요.
장기자랑은
개인기를 보여주신.
장기는 요런 걸 잘 맞추는 게 장기입니다.
<laughs> 네, 아주 웃긴 기자님이 대단하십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다음 순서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시고요. 다음에 오시는 분은 <laughs> 장기자랑을 안 하시면 선물을 압수합니다, 다시. <laughs> 두 번째 문제입니다. 조금 어렵습니다. 아까 처음 것보다. 성경 인물 중에서 예상 시험 문제 100% 적중률을 자랑하는 쪽집게 선생님이 계세요.
예?
성경 인물 중에서 예상 문제 100% 적중률을 자랑하는 쪽집게 선생님이 누굴까요? <laughs> 손 들어주세요.
네, 성경 인물 가운데 여자입니다.
누굴까요?
예상 문제.
네, 그리고 글자 <laughs> 여자
네, 힌트까지 주시면 안 되는 힌트도 주시네요. 너무 착하셔가지고 <laughs> 힌트도 주셨어요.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laughs> 네.
여자입니다. 중요한 건 여자입니다.
그리고 세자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네. <laughs> 쪽집게 선생님이 누굴까요? 아, 넌센스예요. 그걸 중요시 네.
아, 에스더는 뭐 연관이, 네.
아, 어떡해요. 에스더는 너무 죽으면 죽으리다 해서 쪽집게까지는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누굴까요?
그보다 좀 더 에스더보다 좀 더 위에 앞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아, 아주 그냥 이분은 아주 아주 지도자의, 집안의 지도자가 있어요.
네. 네.
아, 정말 대단한 인물입니다.
네. 그렇죠.
집안의 지도자가 있어요.
나오미.
이
지금 넌센스 퀴즈인데, 네.
넌센스입니다. 넌센스. <laughs> 자,
모세와 연관이 있습니다. 네.
갑자기 떨어지네.
어렵습니까? 그럼 쭉.
네.
네.
네, 정답입니다.
아, 네.
역시. <laughs> 네, 미리암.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미리암.
역시, 아, 역시.
퀴즈 다 모아놨었는데.
네, 예, 나오세요. 나오셔서.
네.
받을게요.
<laughs> 나오세요.
<laughs> 잠깐 대신 나오셔서 소개해 주셔도.
그냥 드리겠습니다. 나오셔서 받아가시면 되십니다. 네. <laughs> 네.
아니, 장기자랑 때문에.
나가세요.
아, 그러면
나가세요.
장기자랑 때문에 대신 장기자랑하러 나오신 것 같습니다.
자신 소개 간단하게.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한 문제만 더 내겠습니다. 한 문제만 더 내고 소개를 그 다음 분들 소개를 세 번씩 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어느 날, 잘 들으셔야 됩니다. 어느 날 소경 바디매오와 베드로가 싸움을 했어요. 베드로가 싸웠는데 승자가 누구이며 그 이유는 무엇일까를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 네.
바디매오가 소경이라는 것에 중점을 두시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 그렇죠.
바디매오는 소경이에요. 그래서 소경 바디매오와 베드로가 싸웠는데 누가 이길 것인지, 그리고 왜 그 사람이 이기는지.
이게 넌센스입니다.
네, 넌센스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잘 찍으셔야 되겠죠.
<laughs> 네, 어렵습니까?
네. 가나다 순의 빠른 인물입니다.
잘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빠른 <laughs> 누가 먼저 나오는지.
<laughs>
예, 글씨, 그러니까 이름이 긴 사람이 아무래도 좀 세지 않을까요?
좀, 예, 유리하겠죠.
네. <laughs> 그러면 네, 정답을 다 말씀드렸는데요.
아무래도 <laughs> 이름이 긴 사람.
바디매오와 베드로.
네.
네.
바지를 맸습니다.
바디매오와 베드로가 싸웠을 때 이겨요.
네.
한 사람이 이기는데 누가 이길까요?
바디매오가 이겨요.
네.
바드메오가
예, 바디매오가 이겼는데 왜 이겼을까요?
왜 이길까요?
바디와 배니까.
바디 이 아니 메어버렸으니까.
매버리.
아주
소경이라는 것에 중점을 두고 생각하시라고 했습니다.
아, 네.
<laughs> 힌트를 드렸어요.
네.
소경입니다. 바디매오는?
바디매오는 저 무대포전 앞에 안 보이니까.
그렇죠. 아주 비슷하게 근접했는데 앞에 안 보이니까 약간 예.
예.
그쵸.
눈에 뵈는 것이 없었어.
네.
자, 정답을 맞아. 정확하게, 네, 정확하게 네, 네, 정답을 찔러주셨습니다.
네, 역시, 네, 되는 게 없어서, 네,
예, 이종구
네.
나와주세요.
목사님.
아니야. 여기 뒤에서 힌트가 나왔었어.
네. 아, 그래요? 아우, 같은 분이 자꾸 타가시면 안 되는데.
다음번에는 이제 전도사님은 빼고 예, 문제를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소개해 주세요. 다음 분. 네, 얼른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이제 순서는 네, 임순호 목사님 먼저 하십니다.
선물 보고 받아야지.
아, 예, 김영성 전도사님께서 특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고, 예, 창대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임순옥 목사님께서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10절 말씀으로 심은 대로 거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이어서.